스마트폰의 혁명적인 홀더. 모든 스마트폰에 완벽하게 호환 가능한 넥 마운트 리뷰. 안녕하세요 여러분. TELESIN 넥 마운트 폰 클립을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이걸 써봤는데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서 다양한 각도로 촬영할 수 있는 점이 진짜 대박이에요. 특히나 아이폰과 삼성, 화웨이 모델에 다 호환된다는 점도 좋더라고요. 배송은 사 일 정도 걸렸고 휴대성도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무게 때문에 거치했을 때 가끔 뒤집힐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런 부분만 개선되면 진짜 완벽할 것 같아요. 가성비가 정말 뛰어난 제품이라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세요. 정말 이 넥 마운트 폰 클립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Telesin의 실리콘 magnetic quick release neck mount를 소개해드릴게요. 요즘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근데 이 마운트가 진짜 대박이에요. 목에 걸고 사용하면 손이 자유로워서 촬영이나 영상 시청이 정말 편해요. 하지만 약간 무게감이 느껴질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하세요. 그리고 자기 기능 덕분에 안정감 있게 고정되더라고요. 다양한 브랜드의 스마트폰을 지원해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냥 목에 걸어두고 다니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간편하더라고요. 진짜 이 넥 마운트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